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 자막 좀 좀 읽어주세요. 오늘 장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장도 그렇게 뭐 썩 좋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쵸? 오, 아마 보셨겠지만 지수 자체도 코스닥은 조금 조정을 줬어요. 여기 지금 백이십 선을 못 넘고 있어요. 그쵸? 여기 하늘색이 백이십 선인데 이 백이십 선을 돌파했던 기억이 작년도, 작년도, 작년도 칠월 이후에 없네요. 칠월 이후에 거의 육 개월 동안을 지금 못 넘고 있는 게 백이십 선인데요. 백이십 선 돌파를 좀 해야 될 텐데 여기서 지수 자체는 좀 머뭇거리고 있어요. 그쵸? 작년에 여기 칠월에 백이십 선 여기 돌파를 한 다음에 여기도 백이십 선 근처도 간 적이 없잖아요. 쭉 간 적도 없다가 여기 육십 선도 못 넘고 있었는데요. 뭐 여기 육십 선도 못 넘고 있었는데요. 뭐 그쵸? 육십 선은 넘었는데 여기 지금 백이십 선을 못 넘고 있어요. 지수 자체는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코스닥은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코스피는 역시 백이십 선을 못 넘고, 코스피도 막판 음방으로 끝났습니다. 그쵸? 그래서 코스피도 지금 백이십 선을 계속 못 넘고 있어요. 코스피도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서 지금 작년 팔월에 여기 떨어진 이후에 백이십 선을 못 넘고 있죠. 지금 백이십 선이 돌파를 하려면은 조금 더 이제 거래량이 좀 더 들어와야 돼요. 이거보다요. 그리고 코스닥도 거래량이 지금 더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이 상당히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수 자체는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투자자별로 본다면 좀 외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제부터 계속 매도를 치고 있어요. 외인들이. 지금 뭐 환율이, 환율은 괜찮거든요. 오늘 천사백사십삼 원 갔다가 천사백삼십구 원인데 외인들이 지금 아직도 트럼프가 어, 트럼프 정책에서 한국이 지금 조금 불투명하잖아요. 지금 누가 지금 그거를 소위 얘기해서 그 상대할 사람이 지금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의 두려움인지 계속 매도를 치고 있어요. 선물은 다행히도 조금 매수가 들어왔다는 게 좀 다행이긴 합니다. 자, 뭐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다음에 이제 시장 종합적으로 보면은 뭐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았어요. 한 일 점 오 대 일 대 일 점 오 비율로 하락 종목이 많아서 음, 전체적으로 하락 종목이 많은 그런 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고객 예탁금은 늘어나진 않았고요. 밑에 미수금 신용이 조금씩은 늘고 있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아시아 증시는 뭐 이제 니케이, 니케이 지금 좋게 끝났고요. 상해는 지금 홍콩이랑 상해는 이제 약간 혼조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인들이 지금 안 들어오는 게 조금 이제 좀 그렇죠. 하여튼 지수에 대한 것들은 요런 도롱도 다 마무리를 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수에 대한 건 이제 더 말씀을 안 드려도 지수 자체가 급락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급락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나라 그 코스피는 투탑은 좋았죠. 하, 하이닉스 외인도 들어오고 오늘 양봉으로 끝났어요. 삼성전자는 역시 외인이 들어오고 급격한 상승은 없어 더 떨어지진 않아요. 지지는 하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연기금 계속 모으고 있고요. 요런 이제 봉태분. 이렇게 이제 삼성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투탑이 양봉인데도 불구하고 코스피도 음봉이 났다는 건 조금 전체적으로 지수가 좀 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지수를 본다 그러면은 뭐 어떻게 봐야 되냐면 지, 지수는 그렇게 봤고요. 오늘 이제 특별히 간 섹터들을 한번 좀 리뷰를 먼저 드릴게요. 오늘 이제 뭐가 갔냐면은 남북 문제가 갔잖아요. 사실 이것 때문에 오늘 지수가 좀 문제가 되긴 했어요. 트럼프가 뭐라 그랬습니까? 북을 핵보유국 인정을 하고 뭐 조만간에 지금 북한이랑 뭐 협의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서 이 남북 경협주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핵보유국 인정이라는 게 우리, 지, 우리 시장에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치죠. 북한은 핵보유국 인정하면은 우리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오늘 상당히 좀 그것 때문에 좀 곤란이 있었는데, 오늘 그래서 상한가를 갔다가 이 문화, 모나용평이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 상한가를 갔다가 못 가고 다시, 다시 내려왔어요. 급등을 해갖고 모나용평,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그 관광, 북한 관광 쪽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까 이제 뉴스들을 종합해서 본다 그러면. 그래서 역사상 최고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돼요? 모나용평은 이제, 이제 모아가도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일신석재도 뭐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갖다 떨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슬슬 모아가면 요거 돌파해서 삼천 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부산산업 오늘 역시 뭐 급등을 했었죠. 급승을 했다가 역시 모아가도 괜찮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남북경협주는 너무 이제 그 재료가 터져야만 돼요. 그렇죠? 뭐 추정을 하고 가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시-, 실제로 트럼프가 김정은보다 먼저 만날 사람들이 많잖아요. 모르죠. 뭐 이 양반이 지금 노벨 평화상 때문에 그렇다면 우크라이나하고 북한하고를 놓고 또 이제 저울질을 할 수는 있겠는데, 저는 아직은 좀 익지 않았다 이런 생각은 해요. 근데 뭐 이거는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은 뭐 길게 보고 모아갈 수는 있는 거죠. 회사나 이런 것들은 좀 체크를 해봐야죠. 회사가 그렇게 나쁜 회사들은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뭐 다른 쪽에 보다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 대선 테마주들이 조정을 줬어요. 어, 김문수주도 조정을 많이 줬습니다. 김문수주도, 김문수주도 뭐 대장주인 대형 포장도 간신히 양봉을 할 정도로 좀 조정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이 김문수주들도 좀 조정을 많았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뭐 김문수주가 이랬으니까 다른 종목들은 더 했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정도가 오늘 나오지 않았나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간 게 아침에는 사실 보안주들이 가다가 다, 다 음봉으로 떨어졌죠. 보안주들은 아침에 뭐 어저께 시위에 잘 좋아갖고 막 가던 종목들이 다 음봉으로, 갭 띄우고 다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보안주들은요. 보안주들은 오늘 갈 자리가 아니었죠. 이슈나 이런 것들이. 이거는 갭 띄우고 칠 퍼센트 띄우고 십칠 퍼센트까지 갔었네요. 한 싹은 그래도. 그렇지만 보안주들은 오늘 갈 이슈가 아니었기 때문에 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오늘 전력 테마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수급이 살아나고 있어요. 전력 테마들은 다시, 다시 조정을 마치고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력 테마들은. 전력 테마들은 쭉 한번 보세요. 전력 테마들은 지금 조정을 마무리 지은 게 뭐 이제 이런 것들도 조정 마무리 단계로 보여요. 전부 다 요거, 전부 다 여기, 여기 지금 제목들 다 보이시잖아요. 그렇죠? 이거 전부 다 지금 조정 마무리 단계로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에이텀이 지금 계속 좋았어요. 월, 화, 수, 그쵸? 월, 화, 아, 이틀이네요. 오 퍼센트, 구 퍼센트, 오 퍼센트. 이게 지금 십 퍼센트 왔네요. 십 퍼센트. 왜 이걸 되냐면 우리 제가 멤버십 드렸거든요. 멤버십 드려갖고 십 퍼센트 여기 쭉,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멤버십 뭐, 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잖아요. 소액으로. 천만 원 미만에서 하시는 분들 하시는데, 뭐 십 퍼센트면은 충분히 뭐 수익이 괜찮았죠. 그리고 뭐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뭐 지금 뭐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공부를 하셔야 되고, 엘에스 시리즈들도 이거 조금 더 조정 줘야 돼요. 제가 조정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에코에너지 조금 더 조정 줘야 돼요. 마린솔루션은 조정 마무리 단계로 보이고요. 일렉트릭도 마무리 단계로 보입니다. 뭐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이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뭐 지금 뭐 그 다음에 좀 잘 간 섹터가 오늘 뭡니까? 로봇주들이 좀 갔어요. 로봇주들이요. 로봇주들이 좀 갔는데, 음, 로봇주들이 오늘 이제 고용이 또 이연상을 가나 했지 이연상을 못 갔었잖아요. 그쵸? 여기에 관계된 회사들이 뭐예요? 왜냐면 이거는 의료용 로봇, 큐렉소, 더블유, 피엔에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의료관 미래컴퍼니 이 종목들이 잘 갔고요. 잘 갔고 이제 티로보틱스라든지 개별적으로 로봇들이 에스비비테크라든지 개별적으로 이제 그 상승을 좀 했어요. 티로보틱스는 참 오래간만에 올라오죠. 이 종목. 이 종목 지금 이제 쫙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이거 종목은 이제 티로보틱스는 이제 지금 관심 종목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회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다음에 에스비비테크 이런 종목들, 로봇주들은 다 잘 보셔야 되네. 로보티즈 신고가 같고요. 로보티가 신고가 가면서 유진 로봇, 오, 이것도 조만간 신고가 갈 가능성이 있어요. 로보스타 뭐 상당히 지금 로봇주들이 좋아요. 로봇주들이 지금 단발 테마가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이월달 돼봐야 돼. 이월달에 이게 지속된다 그러면 이제 지속되는 금년도 지속 가능한 테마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월달에 가서 이월 테마가 안 된다 그러면 좀 쉬었다 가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로봇주들이 이렇게 쉽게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로봇주들이. 그렇다고 지금 많이 오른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것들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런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도 이렇게 지금 덜 간 종목들, 덜 간 종목들은 매수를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매수를 가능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은 매수 타임 잘 보고 하셔도 돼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거 너무 올랐잖아요. 로보틱스 너무 올랐잖아요. 이런 거 하라고 말씀은 안 드리지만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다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 장막판에 뭐 들어오는 것, 오늘 아 조선, 조선주가 또 계속 좋아요. 조선주가 이제 대장주를 바꿔가면서 오늘은 뭐가 대장했어요? 현대미포조선이 대장을 했어요. 신고가 찍으면서 대장을 했고요. 뭐 조선주가 다 좋아요. 뭐 현대마린솔루션도 좋고, 제가 여기 소개해드린 한국카본, 이거 신고가 같죠? 이거 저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린 겁니다. 아시죠? 아시는 분들 신고가 찍었어요. 이거 백 개 정도 놓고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리고 신고가 찍었습니다. 한국카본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려요. 이거 분명히 제가 잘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왜냐면 자사주 매입이 많았고 대표이사도 매수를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잘 갔습니다. 신고가 찍었고요. 뭐 삼영이엔씨라는 종목도 이제 좀 가물가물 올라오고 있고, 뭐 상당히 좋아요. 이거 대장주 계속 현대중공업도 신고가 가까이 갔고, 대장주를 계속 바꿔가면서요. 상당히 하이록 코리아 뭐 상당히 힘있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섹터는 계속해서 봐야 돼요. 아직도. 근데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조선 섹터는 이미 많이 오른 거는 조금 경계하세요. 안 간 거를 가도 돼요. 조선 섹터는 좀 교체 교체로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우주항공 섹터가 이제 어제 트럼프 이야기 때문에 확 아침에 갭을 띄우고는 대부분 다 음봉을 쏘랬어요. 그 우주항공 섹터가 지금 아침에 띄우고 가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이게 끝나진 않겠죠. 상승형 음봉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뭐 트럼프 영향에 따라서 같은 섹터들이 쭉 있는데 오늘 쭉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장막판에 이제 수급이 들어온 섹터가 있어요. 장막판에. 그게 어디냐면요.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 자율주행. 자율주행이 장막판에 수급이 들어왔어요. 수급이 들어와서 이제 장막판에 보면은 이미지스라는 것도 이것도 자율주행입니다. 스마트레이더, 퓨런티어, 에스오에스햅 다 자리 좋습니다. 이거 지금 어느 자리 하나 지금 어 이거 지금 이거는 뭐 지금 안 된다. 지금 자리 다 좋아요. 이건 제가 지금 불러드린 종목은 자리가 다 좋아요. 이거는 지금 어디서 매수 타점을 정하시고 어느 정도 어느 종목을 공략하느냐는 정하시면 돼요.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가시면 됩니다. 이 자리들 다 좋아요. 그리고 장막판에 수급이 들어온 섹터가 또 어디 있어요? 드론이 좀 들어왔어요. 근데 드론이 내일 갈지는 모르겠어요. 드론이 내일 갈지는 모르겠어요. 드론이 뭐가 갔냐, 들어왔냐면 제이씨현이 막 들어오더라고, 수급이. 제이씨현시스템. 자리 좋습니다. 파이버프로 양자암호로 갔다가 거기서 두들겨 맞고 지금 오늘 양자암호로 가는 건 아닌 걸로 보여요. 이 두 종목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오늘 내일 갈, 내일, 내일은 여기 지금 자율차하고 드론, 이게 당장 내일 안 가도, 물론 이제 오늘 밤에 지금부터 뭘 중요시해야 되냐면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섹터들이 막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커요. 뭐 세계의 왕이잖아요. 세계의 황제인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밤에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섹터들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내일 간다 안 간다도 저도 그런 단언은 못하죠. 트럼프가 뭐 얘기 안 하면 다른 섹터 얘기하면 그쪽으로 수급이 확 몰릴 수 있으니까. 근데 장막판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다는 건 내일 갈 확률이, 트럼프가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갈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내일 못 간다 하더라도 뭐 조만간에 가-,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조정을 잘 받고 가는 섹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수익들 많이 내세요. 이 장 이제 지금 지수는 좀 이렇게 가물가물해도요. 수익들 좋으실 거예요. 대선주가 좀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대, 뭐, 설 전에 움직일지, 설 때 또 굉장히 그 여론조사나 이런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설 이후에 움직일지는 봐야 되겠지만 대선주는 이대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 바빠서 또는 아직 공부가 덜 돼서 오세요. 좋은 인연 되시죠. 감사합니다.